다음날 아침. <laughs> 암흑세계는 멋있어. 이거 유행어 되겠다. 자, 오늘도 뭐야? 왜 아무렇지도 않게 하루가 시작되는 거니? 뭐야 이게? 왜 아무렇지도 않게 하루 아침이 시작하는 거지? 나 진화하고 싶어요. 야, 넌 <laughs> 야, 흥포됐어, 흥포. 흥포됐다. 그새 흥포됐어. 뭐야? 용녀님의 일행 덕분에 다크라이의 야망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제 역할도 이걸로 끝입니다. 정말로 고마웠습니다. 크레세리아는 앞으로 어떻게 할 거야? 글쎄요. 여러 가지로 생각해보았는데요. 저도 추천 절차! 새 동료로 넣어주시지 않겠... 오! 야! 크세 동료 된다! 뭐? 크레세리아가 우리 탐험대? 절대 안 돼! <laughs> 회가 안 된다면 저도 동료에 넣어주셨으면 합니다. 어떠세요? 전혀 폐가 아니야. 오히려 기쁘다고. 그렇지, 용녀? 아니요. 야, 이거 아니요 누르면 어떻게 돼? 야, 이거 아니요 누르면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요? 아니요 누르면 어떻게 돼? 기술 배치가 폐가 돼. 아니요 눌러볼래. 그렇습니까? 할 수 없죠. 혹시 동료로 만들어줄 생각 있으시면 다시 말을 걸어주십시오. 뭐야. <laughs> 그래, 너! 내 동료가 되라! 자, 전포는 별명을 붙이지 않죠. 고맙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해. 크레세리아는 동료가 되었다. 뭐야, 사라졌네. 자, 크세도 동료로 삼았겠다. 이제 어디로 갈까? 진화를 좀 시켜야겠어요. 아무래도 진화가 목적이었거든 애초에. 자, 아줌마는 정말이지 너가 마음에 들대요. 일단 저템을 좀 맡기고요. 동료로 만들어야 되려나? 이거 언제쯤 끝남? 모르겠네요. <laughs> 언제 끝나지? 얘네 말 걸어야 돼. 얘네 재밌어요. 리더를 조금이라도 의심했던 제가 부끄럽습니다. 하지만 과감히 물어보길 잘했어요. 뭘 물어봤다는 거야? 파트너가 나에게 공포를 느꼈었다니 리더로서 나는 한심하구나. 뭐야? 아, 사이 스토리가 있었는데 내가 말을 못 걸어봤네. 이 세계를 지켰는데 왜 보상이 없지? 헐. 일단 돈을 좀 맡기고. <laughs> 얘네들이 한 팀이에요. 먹힐까봐 두려워하고 있어.
<laughs> 자, 이제 일단은 진화를 해야 되는데 빛의 샘 한번 갈 수 있나? 빛의 샘, 빛의 샘, 빛의 샘. 어디선가 목소리가 들렸나. 눈을 뜰 자들이여, 이곳은 빛의 샘. 그대는 새로운 진화를 원하는가? 진화. 뭐야? 뭐지? 어? 아공이? 진화한다. 최미피인가? <laughs> 그대 쉘곤으로 진화하는데 그래도 괜찮은가? 진화할게. 어, 뭐야? 잠깐만. 뭐야? 얘 진화할 수 있어? 오잉? 이것은? 잠깐, 잠깐, 이것은? 뭐야? 아공에서 쉘곤으로 진화했다. 뭐야? 떠나거라. 뭐야? 얘네 둘만 진화 못하는 거였어? 어, 뭐야? <laughs> 못생겼어. 잠깐만요. 진화한 친구 어디 갔냐? 레벨 30이네? 얘 보만다론 언제 진화해요? 얘 보만다론 언제 진화해? 쉘곤이 됐네? 50이요? 못해, 못해. 조건을 깨면? 조건이 뭐야, 그럼? 큐 하나 깨세요? 스타팅은 조건이 뭐야, 그럼? 그래? 그냥 디아루가, 예, 디아루가를 동료로 얻으러 가볼까요, 그럼? 디아루가 잡으러 가자. 해안가는 뭐? 왜 해안가? 해안가는 왜? 그렇습니까? 다크라이는 시공홀과 함께 파괴하여 기억을 잃고 어딘가로 날아갔다고요. 하지만 어쩌면 그것이 잘된 일인지도 모릅니다. 세계에 있어서도, 그리고 다크라이에게 있어서도. 여하튼 일이 어찌됐든 이렇게 평화로워진 건 덕분이에요. 고맙습니다. Thank you. 끝? 저 디아루가랑 만나려면 저 환상의 대지로 가야 됐던가? 디아루가가 더 약할 것 같으니까 디아루가부터 가죠. 하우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뭐 도구는 그냥 이대로 가자.
따다다다다다다다. 동료. 어떻게 누구 데리고 갈까? 해파리 데리고 갈까? 크세 데리고 갈까? <laughs> 크레세리아 데리고 갈까? 동료가 됐는데 그래도? 동료 못 데려가요? 그렇군요. 그냥 가죠 그럼. 가자. 환상의 대지로. 환상의 대지 1층. 여 끝에 디아루가가 기다리고 있다 이거죠? 캐를 깨야 된다고요? 일단 디아루가를 좀 친구로 만들고. 저리로 가. 예, 다시 어서오세요. 사박. 안 아파 이젠. 많이 세졌거든요. 시간의 균열이요? 여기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었어요? 여기 아니었어? 싸라기는 골치 아프게 됐군요. 뭐야? 야, 쟤, 잠깐, 쟤 내가 키운 거 아니야! <laughs> 쫓아오지 마, 임마! 시안의 탑으로 가라고요? 시안의 탑으로... 뭔 말이야? 바로 못 가요? 여기로 가는 게 맞아? 레나비 키우라고요? <laughs> 깜짝이야. 야, 여기 아까 나왔던 애들 또 나오네. 무시, 잼. 동료 검색이요. 한번 볼까요? 기타. 여기서 내 동료가 되어줄 수 있는 녀석은 아무도 없네요. 좋아. 몇 층까지 가야 되지, 여기? 아, 이런 막다른 길이라니. 깜짝이야. 좋아, 뜬금없이 레벨업. 20층? 이동할 수 없다, 이동할 수 없다, 이동할 수 없다. 됐어요. 깜짝이야. 다크라이 랜덤으로 출연한다고요? 진짜? 기억을 잃어가지고 지금 다크라이 지금 그 시공을 떠도는 거야 그럼? 깜짝이야. 아, 하필이면 밟아도 이런 걸 밟니? 좋아. 아, 자꾸 나 왜 함정받아. 여긴 아니네요. 깜짝이야. 망나뇽! 아쿠아테일이라니. 그러고 쓰지마. 아파. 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망나뇽 쓰러지는데 오래 걸리냐? 진공배기 쓸데없는데. 예, 일단 디아루가를 잡아보도록 할게요. <laughs> 저 망나뇽 채소 멀티스킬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그냥 훅훅 쓰러지는데 아주. 파워라서. <laughs> 파워는 뭐야 그게. 자, 화염방사 하나 더 때리면 쓰러지겠죠? 아까 배워봤거든요 사실은. 근데 엄청 약해. 딜이 거의 없어. 자, 쾌청. 아항! 아무. 자, 여기 가자. 갓솔라빔. 갓솔라빔. 솔라갓. 뭐야, 길 아니, 아니, 아래가, 아래네. 솔라갓 보여줘. 솔라갓 보여줘. 솔라갓. <laughs> 다 쓰러뜨려주마. 엄마, 엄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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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여기 엽록소, 잠깐만. 그런 거 없고 잘 가. 야, 400 데미지 역시 쾌청. 성스러운 씨앗 게이득이요. 자, 너도 잘 가요. 불기술 아주 잘. <laughs> 아, 야, 지금 여기 나 진짜 함정을 끌어들이나봐. 잠깐만, 얘 솔라빔만 쏘게 해놨는데. 솔라빔 풀고 이제 에너지볼을 쏘게 합시다. 좋아. 다시 이거를 매지컬 리프 바꾸고. 자, 됐다. 일단 디아루가 잡고 한번 가보고 안되면 또 하면 되니까요. 싸라기눈? 싸라기눈 또 뿌리는 애가 누가 있죠? 눈소랑? 으앙! 몬스터 속을! 이상하게도 질 것 같은 기분이 전혀 안 드는걸? 잠깐만요. <laughs> 뭐 없나? 다 잡고 갑시다. 갑시다! 못 잡을지도. 흐앙! 야, 한카리아스 있었어? 야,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여기 못 잡아! 아니야, 그냥 쓸래. 거래시도 많아.
괜찮아요. <laughs> 어떻게 되겠지. 자, 이거 쓰면 뭐 다 잡힙니다. <laughs> 야, 멋지다 진짜. 와, 경험치 2000! 너도 쓰러져. <laughs> 내가 모두를 쓰러뜨렸다. 그래, 내가 승자다. 어우, 부활시어 아까워. 오, 깜짝이야. 야, 아쿠아테일만은 연막을 쓰면 돼요. 아, 야, 괜찮아. 맹화 발동했어요. 셉니다. 맹화 발동했다니까. 맹화를 유지하는 게 나아, 차라리. 저기다, 길. 어우, 피를 좀 회복하고 갈게요. 어우, 야, 갈게요. 그냥 갈게. 미안해. 갈게. 안녕. 아, 붉은 평화롭고 좋네요, 여기. 이게, 아, 야, 잠깐만! 물속! <laughs> 잠깐만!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안돼, 치코리타! 내가 먼저 갈게. 안녕. 게이드. 야, 물로도 날아가는구나. 가자. 솔라갓. 솔라씨. <laughs> 간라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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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데미지! 219, 에게. 아, 불타입이라 별수 없네요. 쾌청에 맹화까지 266. 쾌청 파신가. 자, 이 정도의 아슬아슬함이 좋은 것 같아요. 데미지도 잘 나오고. 여기 아니네. 여기도 아닌데? 또 대용여지도 아이고, 한카. 자, 그러고 솔라갓. 솔라갓! 가자, 솔라갓! 뭐야, 너 왜 솔라갓 안 쓰니? 솔라갓 쓰라니까? 솔라갓? 한 방이죠. 예, 펄기아 방금 잡았고요. 이제 디아루가를 잡으려 가려 합니다.
자, 솔라가 보여줘. <laughs> 불 포켓몬조차 솔라빔에 그렇게 쓰러질 수밖에. 여기 동료가 아무도 안 되네요. 보니까. 맨 처음부터 여기 올걸. 바로 여긴데. 솔라갓. 야, 300. 아니구나. 먹고 가자. <laughs> 한카 동료되면 멋질 것 같은데 안 되네요. 뭐야, 방금 뭐가 지나갔는데 밑에? 여기다. 좋아. 빨간 구미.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여기 아마 보통 씨앗이 제가 굉장히 지금 많이 들고 있을 텐데 그럼 바꾸자. 아, 이걸 먹어버리면 되는구나. 떨어진 거 막 먹네. 야, 상성이고 뭐고 그냥 깡으로 밀어도 웬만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아, 그러고 보니 나 도구도 안 꼈어. 아마도? 뭐지? 그냥 깡으로 밀면 돼. <laughs> 깡갓. 부활의 씨앗 이건 무조건 들고 가야 돼요. 어디로 가야 하고. 길이 이상해. 여기다. 찾았네요. <laughs> 어둠의 세계는 멋있어 드립이 아주 흥하는구만. 아이고, 잘못 눌렀다. 좋아요. 가사. 이게 한 20층 있다고 들었는데 20층에서 또 올라가야 되지 않나요? 오야, 눈소라 깜짝이야. 아, 유튜브 안 올라가냐고요? 유튜브 올려야 되는데 아직 지금 편집 중에 있어요. 아, 예쁜 상자요? 아직 안 들고 왔네? 안 까봤네? 너무 그냥 급하게 와버렸어. PPMX 먹어버리자. <laughs> 뭐가 충공갱이죠? 전, 아, 좋아. 항상 재미있는 게임을 플레이하는 BJ죠. 구미다. 야, 여기 좋은 템 많다.
깜짝이야. 한카리아스 약하다. 너 왜 이렇게 약해졌니? 까칠한 피부가 없나 얘가? 아, 그러고 보니 나 알 맡겨놓고 가지 않았나? 좋아요. 길은 바로 찾고. 좋아. 웬 킹커? 저장 또 3만년 걸리는데, 아, 진짜. 웬 킹커? 저장 또 3만년 걸리는데, 아, 진짜. <laughs> 갓 킹카. 바로 가보도록 하죠. 꽈배기 머리띠. 꽈배기 머리띠. 깜짝이야. 보통 씨앗 왜 이렇게 많어? 좋아. 시간에 딱 가서도 한참을, 진짜 한참 남았네요. 디아루가 만나려면 진짜 너무 멀리 가야 돼. 진짜 장난 아니겠다. 가보도록 하죠. 그래, 괜찮아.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부활 얼마나 하셨길래? 그러게요. 하지만 지금은 얘네들 쪼렙 던전이니까 빨리빨리 진행할 수 있으니까 그래도 괜찮네요. 좀 길어도 죽을 걱정 같은 건 안 해도 되니까. 아, 또 막다른 길. 유튜브는 건너뛸 수 있는데? <laughs> 참 슬픈 말씀 하시는군요. 휴면의 씨앗이요? 혼란의 씨앗이 있어가지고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싸라기 눈. 아, 이거 쿠키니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한 개 감사해요. 이야, 사실 다들 저녁 안 드셨어요? 배고파? 아, 여기도 길이 아니야. 저 바로 위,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깜짝 놀라서 돌았어. 그냥 때리면 잡히는 건데 옆으로 돌았어. 우드에 뭐, 야, 안 아파. 아, 안 아파. 깜짝이야. 아, 쟤 이상해. 왜 자꾸 이상한 빛을 쓰지? 쟤 아까부터 진짜 장난이 아니다. 자, 혼란을 좀 풀고 할게요. 좋아요.
하루 이식하세요? 뭐 저도 사실 아침을 안 먹기 때문에. 좋아, 내려갑시다. 오. 자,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망나뇽이다. 뭐야. 불 반감일 텐데 아주 한 방에 쓰러지네. 깡댐이 짱이시다. 레벨, 깡 레벨이 짱이시다. 아, 아까 부모님 <laughs> 그냥 밥 먹으러 가셨어야죠. 이상한 비 안 쓰게 해놓으라고요? 어떻게? 상대방 몬스터인데요? 자, 여기서 분연으로 멋지게! 뭐야, 레벨 5? 레벨 49가 되었다. 기술 배운다. 뭘까요? 아, 잠깐만. 분화? 분화! 야, 이거 어떡하냐? 분화가 의미가 있나? 불대문자 지워야 되나요, 그럼? 불대문자 지우고 분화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No no? 분연을 지우라고? 범위가 정면 상대 모퉁이 관통이야. 이거 범위기가 아닙니다, 이거. 불대문자 지울게요. 어차피 깡딜이라면 PP가 약간 아쉽긴 하지만. 깨트리다. 유리열매 필요 없으니까 먹어버려야지. 연막은 필요해요. 연막이 진짜 꿀 스킬이에요. 연막 없으면 보스 못 잡아요. 7층. 불의 파동. 유리열매랑 바꿉시다. 깜짝이야. 배 맞았어. 불쌍해. 어디로 가야 하오? 이거 여긴가? 망나뇽. 이상하게 약하네. 맹아부나요? <laughs> 홍피크님 왜 <laughs> 어디서 이상한 거 보고 와서 또 개그치시네. 뭐야, 안 쓰러지네? 분화 써보라고요? 한번 써볼까? PP가 6개밖에 없지만. 예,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어서오세요. 오, 구미! 핵꿀! 2개나 있어요. 잠깐만, 설마 부활의 씨앗이 두 개밖에 없는데 부활의 씨앗? 나 큰일 났다.
크세가 아까 너무 막 썼어. 혼란 걸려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자리 이동도 잘 안되고. 깜짝이야. 너 왜 여기 있니? 자, 써봅시다. 그래야. 분화 써보자. 149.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어. 방어다. 아, 혼란. 잠깐, 여기 도구. 에너지볼. 왜 이렇게 기술 마신이 많냐? 기술 써버린 거랑 바꾸자. 아니다. 아이, 바꾸자. 어떡하지? PP가 모자라. 이거 불대문자 뺐더니. 예, 점포 디아르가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야, 뭐야, 또 누가 있니? 이거 다운받는 거 아니고 구매하셔야 돼요. 정품을 애용합시다. 여기 괜히 레벨 파밍만 되는데요. 여기 계속 레벨업해. 엄마, 엄마. 분화 다 쓰겠다, PP. 그냥 다 쓰고서 먹자. PP맥스를 먹자. 오, 다 왔네요, 그래도. 뭐야? 시아리타, 아, 깜짝이야. 아, 이렇게 나.